로또에 당첨되는 세 가지 간단한 단계. 때때로 로또에 당첨된다면 무엇을 할지 꿈꾸신 적이 있나요? 직장을 그만두고 세계 일주를 위한 1등석 여행을 예약하고 고급차를 사고 자선단체에 기부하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그 가능성은 무궁무진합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는 로또에 당첨될 확률이 매우 낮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만약 제가 로또 당첨 확률을 실제로 높이고 끌어당김의 법칙을 사용해 당첨을 끌어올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린다면 어떨까요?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처럼 들리겠지만 저는 직접 시도해 보았고 효과를 보았습니다. 이 영상에서 제가 사용했던 정확한 기술을 공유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작은 상금뿐만 아니라 큰 잭팟까지도 당첨되었습니다. 이 간단한 단계를 따르면 여러분도 끌어당김의 법칙을 사용해 진정한 성공을 거둘 수 있다고 약속합니다. 재미로 게임에 참여하고 실제로 당첨될 준비를 하세요. 멋진 여러분, 다시 환영합니다. 오늘 이곳에 와주셔서 정말 기쁩니다. 오늘은 로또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는 강력한 기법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 이야기가 터무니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끝까지 들어주세요. 정말 효과가 있습니다. 저는 끌어당김의 법칙을 사용해 인생에서 로또로 큰 상금을 끌어왔습니다. 단순히 $5나 무료 티켓에 그치지 않고 수만 달러, 심지어 수십만 달러에 이르는 상금을 당첨받았습니다. 저는 단순히 재미로 로또를 하던 사람에서 인생을 바꾸는 금액을 실현한 사람으로 변했습니다. 만약 로또 티켓에 돈을 낭비하는 것을 멈추고 끌어당김의 법칙을 활용해 큰 상금을 타고 싶다면 잘 보세요. 제가 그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촌 마리의 실제 이야기. 이제 저희 사촌 마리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녀는 24만 5,323달러의 로또 당첨금을 끌어냈습니다. 마리는 몇 년 동안 같은 번호로 로또를 구매했지만 큰 행운은 없었습니다. 그녀는 보조교사로 일하면서 월급으로 생활을 이어갔고 두 아이를 키우는 싱글맘으로 항상 빠듯한 경제 상황에 시달렸습니다. 몇 년 전 마리는 재정적으로 큰 스트레스를 받고 있을 때 예상치 못하게 차가 고장 났습니다. 수리비로 $3,000가 필요했지만 그녀에겐 그 돈이 없었습니다. 그때 그녀는 끌어당김의 법칙을 사용해 돈을 끌어오는 방법에 대해 들었던 것이 떠올랐습니다. 마리는 그 방법을 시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매일 밤 잠들기 전에 상상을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생생하게 로또 당첨금을 받은 수표를 손에 쥔 모습을 그렸고 그 금액은 정확히 24만 5,323달러였습니다. 그녀는 로또 본사에 가서 티켓을 교환하는 장면, 어떤 옷을 입을지, 누구와 함께 갈지까지도 상상했습니다. 심지어 은행에 가서 당첨금을 예금하는 순간까지도 구체적으로 그려보았습니다. 또한 매일 아침 감사 일기를 쓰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받은 작은 금액의 돈에도 감사하며 우주에 미리 로또 당첨에 대한 감사를 표현했습니다. 그녀는 당첨금이 곧 올 것임을 확신하며 감사의 마음을 키웠습니다. 몇 달이 지난 어느 토요일 아침, 마리는 번호를 확인했습니다. 놀랍게도 그녀는 자신이 상상했던 정확한 금액인 24만 5,323달러의 잭팟에 당첨된 것입니다. 당첨금으로 마리는 모든 빚을 갚고 차를 수리했으며 아이들을 위한 대학 자금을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가족 모두를 디즈니월드로 여행도 데려갔습니다. 이제 마리는 잭팟이 높을 때만 재미로 로또를 구매하며 끌어당김의 법칙을 통해 돈을 끌어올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로또 성공을 끌어들이는 6단계. 원하는 정확한 금액을 명확히 하세요. 그 금액을 적고 그 금액이 적힌 수표를 시각화하며 마치 주문처럼 반복하세요. 구체적으로 명확히 하세요. 원하는 금액이 1만 달러인가요? 5만 달러, 아니면 50만 달러인가요? 글로 적는 것은 여러분의 소망을 구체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주 자신이 당첨되는 장면을 시각화하세요. 당첨된 티켓을 손에 들고 상금을 수령하며 은행에 돈을 입금하는 자신을 상상하세요. 모든 감각을 활용해 보세요. 자신의 얼굴에 미소가 떠오르는 모습, 가슴 속의 설렘, 가족들의 환호 소리까지 생생하게 느껴보세요. 로또 당첨과 관련된 긍정적인 확언을 사용하세요. 나는 로또에서 쉽게 행운을 끌어들인다. 또는 나는 돈을 끌어들이는 자석이다. 와 같은 문구를 반복하세요. 이런 확언은 성공과 조화를 이루도록 여러분의 믿음을 재프로그래밍해 줍니다. 받는 모든 돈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작은 금액이라도 감사해야 합니다. 예상치 못한 수표나 쿠폰처럼 모든 풍요의 징조에 대해 우주에 감사를 표현하세요. 우주가 완벽한 시기에 상금을 전달할 것임을 신뢰하세요. 걱정을 내려놓으세요. 상금이 오는 길에 있음을 믿고 언제 어떻게 올지에 대해 집착하지 마세요. 과정을 즐기며 가볍게 임하세요. 가벼운 마음과 긍정적인 태도로 게임을 즐기세요.
당첨에 대한 기대감을 즐기되 압박감 없이 편안하게 임하세요. 6단계로 발전한 간단한 과정. 처음에는 3단계라고 말씀드렸지만 좀 더 명확히 하기 위해 확장하다 보니 6단계가 되었습니다. 양해해 주세요. 여기 여러분께 드리는 6단계가 있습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을 사용해 로또 당첨을 실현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이 다소 비전통적으로 들릴 수 있지만 마리의 이야기를 통해 보았듯이 효과가 있습니다. 핵심은 여러분이 원하는 금액을 구체적으로 설정하고 자주 시각화하며 긍정적인 확언을 사용하고 감사의 마음을 키우며 타이밍을 믿고 과정을 즐기는 것입니다. 이 단계를 충실히 따른다면 로또에서 행운을 끌어들이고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항상 풍요와 가능성에 맞춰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질문과 성공 이야기를 아래 댓글로 듣는 것을 정말 좋아합니다. 이 기술들이 여러분께 어떤 효과를 주었는지, 그리고 끌어당김의 법칙과 관련된 로또 팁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커뮤니티에 도움이 되도록 많이 공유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응원은 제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큰 꿈을 실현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할 예정이니 꼭 함께해 주세요. 여러분께 사랑을 보내며 로또에서 성공을 기원합니다.